대한민국 국가채무 작년보다 거의 사십구조 원 늘어서 이제 천백사십일조 원에 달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처음 천조 원을 넘긴 뒤 좀처럼 줄어들 기미가 안 보이는데요. 지디피 대비 채무 비율은 조금 낮아졌지만 세금으로 갚아야 하는 빚이 전체의 육십팔 점 오 퍼센트나 됩니다. 세입보다 세출이 적긴 했지만 천조 원 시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대선 대부분 후보들이 증세는 없다고 하면서도 재정을 투입해야 할 공약은 쏟아냈습니다. 정작 어떻게 돈을 마련할지는 뚜렷하게 말하지 않죠. 그중 이재명 후보는 좀 다릅니다. 기존 예산 구조조정과 향후 수입 증가 전망을 근거로 현실적인 재원 계획을 내놨고 에이아이, 반도체 같은 첨단 산업에 대한 투자도 가장 앞서서 제시했습니다. 나라 빚이 이렇게 늘어나는 상황, 이제 정말 경제에 강한 대통령이 필요합니다. 돈을 얼마나 푸느냐보다 어디에 어떻게 쓰느냐가 더 중요하니까요. 전략적이고 실행력 있는 공약, 이번 대선에서는 이재명 후보가 가장 현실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구독하고 더 많은 콘텐츠 만나보세요.